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점점 추워지는 날씨 가운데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평소 자신이 어떤 말을 하며 살아가는지를 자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말은 한번 뱉으면 주워 담을 수 없고 그것이 나의 발목을 잡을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큰아이가 중학생이 되니까 친구들과 카톡방에서 대화하는 빈도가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사실 그러면서 시간을 너무 많이 쓰는 것도 걱정이지만 행여나 친구들과의 대화 중에 장난이라도 부적절한 말이 오가거나 또는 오해를 살 만한 말을 한다면 그것이 문자로 다 기록이 남으니 빼도 박도 못하는 거 아니겠어요? 물론 문자뿐만 아니라 모든 언어 생활에서 신중해야 하겠지만 특별히 문자로 뭔가를 남기는 것에 대해서는 신중하고 또 신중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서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워 담을 수 없어요. 신중 또 신중해야 합니다. 되도록이면 서원 자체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서원을 드릴 때에는 마음의 열정과 간절함으로 드린다지만 후에 그 서원을 갚기가 너무 어려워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드린 서원은 반드시 갚아야 하는데 말이죠. 오늘 본문도 섣부른 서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오늘 2021년 11월 26일 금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11장 29절에서 40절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11장 29절에서 40절의 말씀. 어제 본문에서 입다는 모압 왕에게 평화롭게 그 전쟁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사신을 보냈죠. 그들의 침략이 부당하다는 것을 사신을 통해 알렸습니다. 하지만 모압 왕은 전혀 들으려 하지 않고 힘으로 땅을 차지하려고만 합니다. 이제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이스라엘의 흥망의 운명이 입다의 리더십에 달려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긴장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오늘 본문 29절 첫머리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한마디로 입다, 성령의 능력을 입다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입다의 머리 위에 임했습니다. 이스라엘 산골짜기에서 잡류들과 더불어서 보잘것없는 인생을 살던 입다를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도구로서 사용하길 원하시는 것이죠. 자, 이제 입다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진격을 합니다.
미스바를 출발해서 길르앗의 므낫세를 지나 미스베에 이릅니다. 거리상으로 봐서 수십 킬로를 이동한 거예요. 그때 입다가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를 올립니다. 30절과 31절의 내용인데요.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승리하게만 해주신다면 우리 집에서 가장 나를 먼저 환영하려 나온 사람을 내가 번제물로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서원 또는 맹세를 합니다. 이렇게 사람을 번제물로 드리는 것은 이방 문화에서 비롯된 악한 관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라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암몬과 가까운 돕에서 오랜 기간을 살아온 입다는 아마도 그런 이방 문화에 적지 않은 영향을 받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동물을 바친다고 하는 것보다는 사람을 바치겠다 하는 것이 왠지 더 자기의 하나님에 대한 충성심을 드러낸다고 생각을 했나 봅니다. 사실 암몬과의 전쟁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전쟁이었고요. 그 가운데 하나님이 이미 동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서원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했을 때 이미 그는 승리를 확신할 수 있어야 됐어요. 그렇지만 점점 전투가 임박해 오니까 그의 마음의 불안함과 두려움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이런 경솔하기 짝이 없는 서원을 올리게 된 것이죠. 자기를 영접하러 가장 먼저 나올 사람이 누구일지 알고 과연 이 입다의 머릿속에는 누가 나올 줄 알고 이런 서원을 했을까? 그리고 이 영접하러 나온 사람을 왜 번제로 바친다고 얘기를 했을까? 그의 마음에요. 승리해서 돌아가면 사람들에게 크게 영접받을 것이라는 기대를 하고 있었고요. 그중 한 사람쯤 제물로 드린들 뭐가 문제겠어 하는 사람을 경시하는, 사람의 생명을 경시하는 아주 큰 교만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이죠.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에 대한 열정과 충성으로 그런 서원을 올렸다지만 여전히 자기의 영광을 구하며 교만했던 면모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급하다고 서원 기도를 하기 전에 급할수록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먼저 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밝히 알 수 있다면 이런 이상한 서원을 굳이 할 이유가 없겠죠. 급박함 속에 함부로 올리는 서원이 아니라 평안함 속에 담대함으로 올리는 순종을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서원이 아니라 순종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나의 뜻이 하나 된 기도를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 받으십니다. 또한 우리는 그 안에서 강한 확신과 용기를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서원을 통해서 용기를 얻으려 하지 말고 순종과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함으로써 용기와 확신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입다가 크게 승리하였어요. 그래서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오는데 아마도 굉장히 큰 군중이 함께 나와 맞이하기를 기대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입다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면서 가장 먼저 나와서 아버지를 영접합니다. 입다가 그것을 보면서 어떤 표정을 지었을까? 저는 이 장면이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눈에 이렇게 선이 그려지는 듯합니다. 저 또한 집에 딸이 있는 입장에서 이 얼마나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어안이 벙벙해지는 상황인가. 그런데 그 딸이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자기가 희생을 하겠다 이야기를 하고요. 친구들과 함께 산에 가서 2달 동안을 지내면서 자기의 죽음을 스스로 애곡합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희생을 당하게 되죠. 입다가 하나님께 다시 애원하고 다른 희생 제물을 드리겠다고 하면 하나님이 그 마음을 이해해 주셨을 텐데, 하지만 입다는 그러지도 않았어요. 사실 하나님께서도 이 딸을 대신하여서 다른 숫양을 보내주실 만도 한데 또 하나님도 그러지 않으셨어요. 아마도 이런 일을 통해서 이런 악한 이방 문화를 끊어버리시려는, 그리고 또 하나님께 함부로 서원하지 못하게 하시려는 그런 하나님의 의지가 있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입다는 권력욕에 취해 있었고요. 그리고 인명을 경시하는 마음이 그 안에 있었어요. 그랬을 때 승리를 거두었지만 결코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말씀을 이탈하면 이런 불행하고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신앙이 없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말씀을 벗어난 신앙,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지만 말씀을 벗어난 사랑, 이것은 우리에게 결코 유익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원을 드리기보다는 순종을 드리는 삶을 살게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 우리가 무엇을 드려야 가장 기뻐하시겠습니까? 자기 딸을 희생제물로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셨겠습니까?
아, 얘 왜 이러냐? 아, 누가 자기 딸을 달라고 했냐? 왜 그 소중한 생명을 나한테 바친다고 했을까? 아마 하나님도 그 마음이 너무 힘드셨을 거예요. 제사를 받으면서도 전혀 기쁘지 않으셨을 거예요. 하나님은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우리의 순종과 우리의 겸손한 마음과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제사를 가장 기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아름다운 순종의 제사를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와 보호하심의 능력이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도 입다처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성령을 입고 살아갑니다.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축복인지요. 아버지, 다만 우리는 입다의 실수를 보면서 반면교사로 배우길 원합니다. 섣불리 서원을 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순종의 제사를 드리며 살아가기로 결단합니다. 주님, 이런 마음을 주님 기뻐 받으시고 우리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진 바 되어 하루하루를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우리 모든 성도님들 건강 지켜주시고 아버지, 그 마음의 열정이 아버지 이 모든 추위를 다 녹이고도 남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